안녕하세요. 교대역 정변호사입니다. 어, 유튜브 채널 개선하고 나서 법률 방송, 법률 컨텐츠 한번 올려보려고 하는데, 어, 법률 쪽이 워낙 그 컨텐츠가 많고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어, 어떤 걸 올려야 될지 이제 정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나마 시-, 어, 일반인들이 소송을 할 때 좀 쉽고 간편하게 비용도 아끼면서 하는 방법이 뭐, 무엇이 있는가 보다가 전자소송 사이트하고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 이런 게 있으니까 아, 그 부분 좀 간략하게 좀 사용성 위주로, 어, 설명하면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어, 이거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이버 같은데, 어, 사이트 주소를 알, 아시기 힘드시니까 네이버 같은데 전자소송 이렇게 치면 이제 나오겠죠. 자, 네이버에 모른다 치고, 예, 전자소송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나오죠. 바로 이동. 예, 이렇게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자소송으로 사이트로 접속이 되면은, 어, 일단 계정 만들어야 되겠죠? 이제 그 왼쪽 위에 보면은 이렇게 사용자 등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자주 쓰기 때문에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고 있고, 처음에 이제 가입할 때는 사용자 등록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사용자도 여러 명이 있겠죠. 저 같은 변호사, 어, 대리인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 지금 드래그가 안 되네요. 변호사, 변리사, 뭐 법무관들, 법무법인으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개인들이 할 때는 십사 세 이상 개인, 그리고 뭐 법인, 법인도 이제 소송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개인으로 할 때는 이렇게 개인을 그, 선택을 해서 개인 등록하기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약관 등 동의, 뭐 동의하시면 되겠죠. 다음, 자, 여기 거치라는 절차 이렇게 다 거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한 내국인인지 외국인인지 재외국민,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나라 국민도, 어, 가능하죠. 재외국민 이렇게 돼 있고, 외국인도 소송 당사자가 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도 이렇게 사이트 내에서 회원으로 가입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비대면으로 사이트 가입하시는 거기 때문에 실명 확인해야 되겠죠. 뭐 휴대폰 문자로도 될 수 있고 신용카드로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저도 지금 이미 개인으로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 가입하는 화면을 좀 보여드리긴 좀 어렵고요. 자, 가입을 했다 치고 한번 로그인을 한번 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리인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인증서가 세 개가 있고, 자, 로그인을 하였습니다.
어, 방금 화면은 제가 로그인을 했을 때 어, 첫 화면은 어디로 갈지, 어, 저는 송달 문서를 받게끔 이렇게 어, 여기 이 배너로 바로 갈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가 있고, 아무 설정을 하지 않았을 때는 메인 화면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음, 소장을 내가 원고로서 할 때가 있고 소송을 또 제가 피고로서 대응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럼 내가 원고가 되는 경우, 피고가 되는 경우 나눠서 설명할 수도 있겠는데, 일단 피고가 되어 있으면은 원고가 이미 사건 번호를 접수를 해서 사건 번호가 정해진 다음에 내한테 서류가 이제 왔기 때문에 그 서류 번호를 입력하면서 어, 이건 전자소송으로 하겠습니다라고 동의를 하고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어, 피고 사건 설명하기는 좀 그러니까 원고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소장을 접수를 해야 되겠죠? 그럼 서류 제출, 여기 첫 배너로 들어가서 서류 검색, 민사, 가사, 행정서류, 특허, 뭐 회생판, 소송의 종류가 워낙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를 고르시면 되고, 어, 가끔 이제 일반인 분들은 소송이 자기가 당하려고 하는 소송이 민사인지 뭐 가사인지 아니면 두 개가 섞인 건지 뭐 행정소송인지 모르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런 거는 법률 전문가하고 상담을 하셔야 되겠죠. 청구 취지 정하는 게 가장 어렵기 때문에 예, 그런 건 상담을 하셔야 되고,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거 사건이 많은 어, 민사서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사서류 이렇게 들어오면은 자, 실제 민사소송에서 많이들 쓰는 그런 서류 제목들이 여기 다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심, 삼심에 관련된 상소 관련도 있고, 절차와 관련된 뭐 취하서, 아까 말한 전자기록, 뭐 이행권고 결정에 대한 이의서 이런 것도 있고, 증거에 관련된 것도 있고. 자, 오늘 설명하려는 건 처음 접수할 때 설명드리는 거기 때문에 소장 한번 이렇게 찾아보시면 여기 자주 쓰는 것, 자주 찾는 민사본안 서류에도 들어가 있죠. 신청이나 지급명령은 다음 기회가 되면 설명을 한번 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장을 접수한다.